우리가 이 역사 속에서 먼저 해야 할 건 올바른 자아인식과 인정이에요. 나 마귀 맞아요. 나 뱀 맞습니다. 예수님 뒤꿈치에서 피 빨아먹지 않으면 절대 살 수 없는 뱀 맞습니다. 이 인식이 먼저인 거고, 그로 말미암는 애통인 거고, 거기에서 예수로의 은혜로의 투신과 예수 안으로의 함몰, 그 긍휼의 자궁 안으로의 함몰, 이게 우리의 신앙생활인 거지, 우리의 왕됨을 수호하고 지켜내기 위해서 난 아닙니다를 외치는 그런 자들이 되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. 애가가 빠진 찬송은 절대 진짜 찬송이 될 수가 없어요. 여러분, 진짜 찬송하고 싶으시면 먼저 애가를 부르세요. 애통해 하세요. 많이 우시란 말입니다. 그러나 거듭 말씀드리지만 그 눈물은 지옥의 백신이에요. 아파도 견디셔야 돼요. 근데 그거 우리 예수님이 다 뺏어갔어요, 이미. 그래서 그냥 소망이라는 걸 잠깐 잠깐 붙들 수 있는 거예요, 우리가요. 여러분, 예수 믿는 건 우리가 길을 열심히 닦아서 예수께 가는 게 아니에요. 장성한 분량까지 우리가 자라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. 제가 얼마 전에 프랑스 영화를 하나 봤는데 거기서 어떤 사기꾼이 한 마을 사람들을 다 속여갖고 고속도로를 짓는데요. 이 길이 시작도 없고 끝도 없고 중간에 큰 사막에다가 이만큼만 그냥 뚝 만들어놨어요. 나중에 이렇게 보더니 이거를 근데 어디다 써먹어야 돼요? 이게 어디로 이어져야 돼요? 근데 이어질 데가 없는 거예요. 족구장으로도 못 쓰는 거예요, 이거는. 길을 열심히 만들어놨는데 이게 예수께로 안 가네? 길은 예수가 천국에서부터 뚫고 우리에게로 오는 거예요. 내가 길이라 그랬잖아요. 근데 그 길이 중간에 가시, 담 이런 것들이 마구마구 우리에게 걸림돌이 될 만한 게 많이 있는 거예요. 그때 우리가 이 예수라는 길을 따라서 아래로 흘러가면서, 그 길을 따라 흘러가면서 돌에도 부딪히고 담에도 막히고 가시에도 찔리면서 마땅합니다. 제가 예수께로 가는 길에 이런 게 있는 게 마땅합니다라고 순응하는 자가 되는 거지, 예수를 믿어 그런 것을 제거하는 게 신앙생활 아니에요. 우리가 길을 더더군다나 준설해 가는 것도 신앙생활 아니란 말입니다. 그냥 이렇게 끌려가는 게 맞고, 종국의 지점에서 우리 예수님 만난다면 오늘 이 삶 살아보겠습니다 하고 그냥 가는 거예요. 살아있으면 돼요.